안녕하세요. 건강한 요리를 만드는 하하공주 한끼입니다. 징검다리 장마가 끝나고 본격적인 무더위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런 더위에 마시는 차로는 어떤 차가 있을까요? 저는 기분 전환도 되고 또 속이 답답할 때 즐겨 마시는 차가 바로 레몬버베나 차인데요. 이 차를 마시면 일상 속에서 잠시 쉬어가는 숲속 향기가 느껴진답니다. 오늘은 집에서 기른 레몬버베나 잎을 채취하여 간편하게 차를 드실 수 있도록 레몬버베나 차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음, 향이 굉장히 좋습니다. 어, 여러분, 어, 지금 이 나무가 레몬버베나 나무인데요. 어, 향 굉장하네요. 음, 레몬버베나 나무는 요리의 향신료로도 사용될 뿐만 아니라 차로 우려 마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 레몬버베나 차는 기관지를 이완시키고 또 코 막힘 증상을 완화시켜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어, 그런데 보통 잎은 이렇게 만져보면은 부드럽잖아요. 어, 그런데 레몬버베나 잎은 이렇게 만지면 까칠을 해서 어, 느낌은 썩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어, 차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렇게 잎을 어, 똑똑똑 예, 따서 준비를 해주세요. 어, 제가 지금 옆에 보시면은 지금 미리서 좀 따고 있는데 어, 이 정도만 가지고도 어, 충분합니다.
장마가 그치고 이렇게 매미가 울기 시작하는데 오늘따라 더 요란하게 울어댑니다.
음. 네, 이제 깨끗이 씻어서 어, 건조 과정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느낌이 까칠하기 때문에 맨손으로 씻지 마세요. 어, 레몬 버베나는 벌레를 퇴치하는 효능이 있어 음, 파리나 작은 벌레가 잘 모여들지 않기 때문에 화분에 길러도 좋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레몬 버베나는 꽃 피는 시기가 칠월에서 팔월로 아주 작은 꽃이 피는데 이 꽃이 피고 나면 잎도 질겨지고 차맛도 좋지는 않습니다. 또 봄에는 차맛이 강해서 음, 저는 개인적으로 유월에서 칠월 말까지가 차맛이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물기를 좀 잠깐 빼줄게요. 아, 레몬 버베나 잎이 어, 십육 그램, 십육 그램 나갑니다. 이것을 이제 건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살짝 스치기만 해도 향이 솔솔 나는데요. 레몬 향을 좋아하신 분들은 술을 담그셔도 좋아요. 음, 레몬 버베나 잎 썰은 것 반 컵, 그리고 보드카 네 컵 또는 소주 네 컵, 또 설탕 두 컵을 넣고 술을 한번 담가보세요.
네, 채반에 널어줄게요. 네. 어, 이 레몬 버베나는 어, 삽목이 굉장히 잘 된, 어, 식물입니다. 삽목이 잘 되기 때문에, 어, 나무로 물에 꽂아 두게 되면, 어, 백 퍼센트 뿌리가 내린답니다. 어, 레몬 버베나는 건조해서 차로 마시기도 하지만은 또 생으로, 어, 마셔도 돼요. 이렇게 썰어 가지고 뜨거운 물에 우려내시는데 삼 분 이상은 넘기지 마시고 우려서 드시면은, 어, 향긋한 레몬 향을 또 즐길 수 있습니다. 장기간 보관해서, 어, 먹기 위해서 잎이 나오는 대로 이렇게 건조를 합니다. 쓰임새가 다양하죠? 네, 다 되었습니다. 이제, 어, 건조를 해주겠습니다. 아, 네, 이제 건조가 다 되었습니다. 음, 지금 육십 도에서 한 시간 분 정도 건조를 해주었는데요. 아주 바삭바삭 소리가 날 정도로, 어, 건조가 아주 잘 되었어요. 이제 보관 용기에 담고 차를 한번 끓여 볼게요. 음, 어, 향이 진하게 올라오는데요.
어, 레몬 버베나는 진정제, 소화 촉진제로 훌륭한 허브인데요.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성분은 루테올린으로 기침, 가래, 기관지염, 그리고 천식 등 호흡기 질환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레몬 버베나 차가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어, 차를 한번 맛있게 우려 볼까요?
레몬버베나 생잎과 그리고 건조한 어, 잎을 가지고 차를 한번 우려보겠습니다.
어, 지금 어, 보시는 것처럼 어, 건조한 레몬 버베나고요. 그리고 이거는 생잎이에요. 어, 제가 건조한 레몬버베나 차와 생잎을 함께 우려보겠습니다.
어떤 향이 더 진할까요? 여러분들도 궁금하시죠?
네, 지금 잘 우러나고 있어요. 어, 네, 이제 차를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생잎으로 우려낸 어, 레몬버베나 차를 마셔볼게요. 음, 음, 여러분, 어, 생잎으로 우려낸 어, 레몬버베나 차는 뭐랄까요, 상큼한 어, 레몬 맛이 납니다. 상큼한 레몬 맛. 레몬 향을 느꼈을 때 상큼한 느낌이 들죠? 어, 그런 느낌이 나는 차입니다. 음, 건조한 레몬 버베나는 어, 마셨을 때 은은한 청량감이 느껴져요. 어, 입안에서 뭔가 시원한 느낌? 어, 그런 느낌이 나는 차입니다. 어, 오늘 여러분들에게 생잎을 이용해서 차를 마셔봤고 또 건조한 차를 마셔봤는데요. 좋습니다. 근데 장기간 보관하고 드실 것 같으면 건조해서 차로 어, 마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